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키미랭 이동식 피씨 컴퓨터 본체 받침대는 튼튼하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폭 조절과 바퀴로 이동이 용이해 깔끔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사 위입니다. 디스토어 이동식 피씨 받침대는 깔끔한 디자인과 간편한 이동이 특징입니다. 폭 조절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국내 생산 제품으로 튼튼하고 설치도 쉬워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RUN기술 컴퓨터 본체 받침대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동이 편리하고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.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체리티 컴퓨터 본체 받침대는 저렴하면서도 안정적인 선택입니다. 바닥 먼지 걱정이 줄어들고 바퀴 덕분에 이동이 용이해 편리합니다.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수지씨앤엘 피씨 본체 받침대 블랙 일반형은 저렴하면서도 튼튼한 제품으로 본체를 안전하게 지탱하고 이동이 편리합니다. 바퀴가 부드럽게 돌아가며 조정이 쉬워 청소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